지금 대출 쓰는 게 많은데 정책 자금이 가능하냐? 이렇게 질문을 제일 많이 하세요. 당연히 네, 가능합니다. 신용점수 700점대에 이미 다른 금융권 대출이 1억 5천만 원이나 있었던 대표님, 소상공인 정책자금 1억 7천만 원 받았습니다. 어떻게 가능했는지 이거 궁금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 신청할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며 승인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신청부터 자금 입금까지 전 과정을 딱 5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1단계 기본 조건 확인. 사업자 등록 후 3개월 이상 운영 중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 매출이 업종별 평균 매출액 이하여야 돼요. 업종별 기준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 또는 공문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2단계 대출 신청 방법. 신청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접수 일정은 수시로 열리기 때문에 홈페이지를 항상 확인해야 되고, 인기 있는 자금은 5분 안에 마감되기도 하니까 접수날 미리 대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3단계 제출해야 될 서류. 필수 서류로는 사업자 등록증, 부가세 증명원, 최근 1년간 재무제표 또는 간편장부, 임대차 계약서, 통장 사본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신청 자금이나 지자체에 따라 필요한 서류가 달라질 수가 있는데, 요즘 재무제표나 부가세 증명원 같은 거는 온라인 스크랩으로 바로 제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따로 서류로서 필요하진 않습니다. 4단계 대출 심사 과정. 서류 심사부터 현장 실사, 그리고 최종 승인, 이 순서로 심사가 이루어지고 자금 종류나 지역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나 보통 2주에서 한 달 이내 정도가 걸립니다. 신청한 지 한 달 정도면 내가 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알 수가 있습니다. 5단계 승인 후 입금까지. 승인 후에는 약정서를 작성하고 그 다음 영업일 기준 1에서 5일 이내로 자금이 입금됩니다. 약정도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대출금은 지정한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기관에 직접 방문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정책자금은 되면 좋고 말면 만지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준비만 잘하면 충분히 잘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부터 조건 확인 그리고 승인까지 저희 미래비즈는 다 도와드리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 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